자, 오른쪽 그림같이 A점이 2,3이다. 직선이 있다. 지금 OBC 넓이를 구하자라 그랬죠. 그럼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냥 있는 대로 표현을 할 건데 A라고 하는 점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성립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A분의 2 더하기 B분의 3이라고 하는 것은 1로 일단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우리는 OBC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X절편이라는 것과 Y절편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뜻이잖아. X절편이 뭐죠? A. Y절편이 뭐죠? B. 자, 한 개 기억해 놓으세요. <clears throat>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이라는 꼴이 있을 때 뭐 굳이 기억 안 해도 상관없는 거긴 한데 그냥 뭐 아는 게 많으면은 좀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거니까 요런 꼴이 있다라고 하면 X절편이 뭐냐? A란 뜻이고 Y절편이 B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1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플러스 X의 계수들은 다 1이 아니라 1의 분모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게 자연스럽게 성립이 된다는 거 알면 조금 더 약간 빠르게 할 수 있겠지 뭐. 아무튼 삼각형 넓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2분의 1 AB라는 걸로 우리는 이제 알게 됐다라는 뜻인 거예요. 맞아요? <clears throat> 내가 아는 건 이거야. 그러면 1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어차피 A 곱하기 B에 대해서 우리는 조사할 거기 때문에 1이라는 것은 A분의 2 더하기 B분의 3이야. 어차피 양수라는 건 알잖아요. 그래서 산수기하 평균에 의해서 2루트 AB분의 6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양변 제곱을 하면 1, 4 곱하기 AB분의 6. AB는 어차피 양수니까 AB란 항상 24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A 곱하기 B 요 있죠? 2분의 1만 적용하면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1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따라서 최소값 12. 자, 이때 등호 조건은 뭐냐? 등호 조건은 뭐냐? A분의 2라고 하는 것과 B분의 3이라는 것이 같을 때다. 산수기하를 쓸 때 두 항이 같을 때다. 이 말인 거지 뭐. 그럼 둘이 똑같은데 합은 1이라고 줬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전부 다 뭐일 때다? 2분의 1일 때다. 그래서 A라는 것은 4일 때고 B라고 하는 녀석은 6일 때다라는 것까지 항상 찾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지요?